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삼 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말씀하시면 즉시 기꺼이 우리가 가진 소유와 시간과 아니 우리 자신까지도 주님께 내어드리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나귀 새끼를 타신 왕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십일 장 일 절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고 계세요. 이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은 고난을 받으시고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것은 많은 사람들의 기대처럼 로마의 속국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힘이 세고 권력이 있는 왕으로 군림하시기 위해서 들어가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이유는 죄와 사막의, 사망으로 말미암아 묶여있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그 길로 나아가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왕으로 들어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왕으로 들어가시는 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옛날도 그렇지만 지금도 그렇지요. 무엇을 타느냐에 따라서 그 타고 있는 사람의 신분과 지위를 그리고 그 사람의 권력을 보여주곤 합니다. 이 당시에도 말을 타는 사람들은 힘이 세고 권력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나귀 새끼는 누군가를 섬기기 위해서 종과 같은 사람들이 타던 짐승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이 아니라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고 들어가기로 하신 거지요.
그리고 그것을 풀어올 때 누군가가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믿음이 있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쓰시겠다고 말씀하실 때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저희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사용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 우리의 시간, 우리의 소유, 우리 자신까지도 기꺼이 내어드리는 그러한 믿음이 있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말이죠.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향해서 말씀하셨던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이 온전히 성취되어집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주님은 성취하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발걸음, 예수님의 모든 말씀, 예수님의 모든 삶의 부분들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한 순종의 발걸음이었던 겁니다. 마침내 예수님의 이러한 말, 명령을 듣고 사 절 보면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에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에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데 이에 허락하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고 풀어 끌고 오라라는 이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면은요, 순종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즉각적으로 가서 문 앞 거리에 매어 있었던 나귀 새끼를 풀었던 거지요. 제자들의 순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을 하려느냐라고 질문한 이 사람 역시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자 나귀를 풀어 그것을 예수님께 보내줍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여러 사람들의 순종이 결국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성취되는 것을 보게 하고 드러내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실 때에 우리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로 세워지길 원합니다.
십일 장 칠 절입니다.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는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라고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나귀 새끼가 끌려오자 사람들은요 자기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도 이 나귀 새끼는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였던 것 같아요. 인장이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위에서 그 위에 겉옷을 얹고 예수님을 타게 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그러한 존중이고 존경의 모습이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길거리에다가 자기의 겉옷을, 또 어떤 사람들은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는 그 길을 환영하고 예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호산나는 무슨 뜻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또한 그분께 찬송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더라. 이들은 꿈꾸고 있었습니다. 다윗 왕 때에 강성했던, 강대했던, 힘이 강력했던 그 나라를 꿈꾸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의 왕이 되시면 이제 이스라엘 나라는 로마의 속국으로부터 자유케 돼서 마침내 나라를, 나라의 자유를 회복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를 구원해달라는 그들의 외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그들의 주라고 맞이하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들의 기대와 다르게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단지 로마의 속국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와 그 죄의 결과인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하시고 살려주시기 위해서 오신 왕이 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왕으로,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영접한 그 주님은 어떠한 구주가 되십니까? 단지 우리의 문제와 우리의 상황을 바꿔주시는 그러한 주님이십니까? 아니면 죄와 고통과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는 그러한 구원자, 그러한 왕으로 모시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해 주셔서 진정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